올해 충남 지역에서 일본 뇌염의 매개모기인 작은 빨간 집모기 개체수가 무려 스무 배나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진행한 일본 뇌염 예측 사업에 따르면 지난해 작은 빨간 집모기 개체수 조사에서 만 삼천팔백삼십삼 마리 중 열여섯 마리인 영 점 일 퍼센트가 확인된 것과 달리 올해는 만 칠천삼십오 마리 중 삼백사십구 마리인 이 퍼센트로 스무 배 급증했습니다. 앞서 연구원은 지난 사월부터 시월까지 예산 지역 농가에 유문 등을 설치해 매주 이 회 모기를 채집한 후 매개 모기인 작은 빨간 집모기의 출현 여부를 조사했습니다. 올해 작은 빨간 집모기가 급증한 것은 여름철 긴 장마로 인한 고온다습한 서식 환경 형성 때문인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일본 뇌염은 모기가 전파하는 인수공통 바이러스성 감염병으로 칠 일에서 십사 일 잠복기를 가집니다. 감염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무증상자로 자신도 모르게 지나가거나 열을 동반한 가벼운 증상으로 끝나지만 바이러스가 뇌로 침범하면 고열과 함께 경련, 의식불명, 혼수 상태로 진행되며 회복되더라도 여러 가지 합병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예방을 위한 최선책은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것으로 적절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통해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